편한 마음으로 유래를 익혀보세요. 3분 쇼츠로 3개의 사자성어가 연결됩니다. 개과천선, 잘못을 고쳐 착한 길로 탈바꿈하여 새롭게 나아감. 고칠개, 진할과 옮길천, 착할선, 개과천선. 중국 진나라의 주처라고 하는 망나니가 있었다. 그는 남달리 몸이 강인하고 힘도 세어 보통 사람들이 도무지 상대하기 힘들 정도였다. 그러나 철이 들어감에 따라 주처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된다.
여러분은 왜 나만 보면 얼굴을 찡그리십니까? 우리에게는 세 가지 해로움이 있다네. 세 가지 해로움이라뇨? 그게 무슨 말이지요?
뒷산에 있는 사나운 호랑이, 다리 아래에 있는 교룡, 그리고 바로 자네를 말한다네.
주처는 검을 들고 뒷산에 올라가 맹호를 잡아 죽이고 다리 아래의 교룡과도 싸워 이겼다. 주처의 개과천선을 알게 되어 그를 이웃으로 받아주었다고 한다. 거두절미, 쓸데없는 군더더기는 빼고 알갱이인 핵심만 취한다는 뜻. 갈거, 머리 두, 끈을 절, 꼬리밑, 거두절미. 진나라 재상 이사가 한비자의 법치주의 논리를 설명하려 하자 진시황제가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말하라 한 말에서 유래되었다. 비슷한 말과 반대말을 알아보자. 비슷하게 쓰일 때는 혼자서 칼을 휘두르고 거침없이 적진으로 쳐들어간다는 뜻의 단도직입과 침을 한번 놓아 피를 본다라는 뜻의 일침견열이 있으며, 반대로 쓰일 때는 말은 많이 하나 보람이 없음에 도비순설이 있다. 상대방과 말을 할 때에는 요점만 말하는 게 좋을 때도 있지만 좋지 않을 때도 있으니 상황에 맞게 대화를 해야 할 것 같다. 듣는 사람이 이해하기 쉽게 잘 설명해주는 것이 상책이다. 격세지감. 아주 딴 세상으로 바뀌어 많은 변화가 있었음을 비유하는 말. 싸이뜰격, 인간세, 갈지, 느낄감, 격세지감. 보통 한자 성어는 중국에서 유래한 경우가 많은데 격세지감은 우리나라 고려시대부터 전해져 온다. 고려 말에서 조선 초의 성리학자인 길재가 지은 회고가의 시조에 나오는 말이다. 고려가 망하고 조선이 세워져 옛 수도였던 개성으로 돌아와 옛 고려를 회상하게 된다.
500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보니 산천은 의구하되 인걸은 간데없다. 어즈버 태평년월이 꿈이런가 하노라.
옛 도읍지에 돌아오니 산천은 변함없으나 옛 충신들은 오간데 없다며 한탄한 글이다. 태평성대했던 고려시대가 꿈인 듯 세상이 예전에 비해 크게 바뀜을 표현하였다. 다른 세상과 같이 하루하루가 빠르게 변하는 요즘의 시대가 딱 격세지감인 것 같다.